고객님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대형 SUV 중 가장 많은 판매율을 보이고 있는 BMW X6 쿠페형 SUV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1인 신조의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조건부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 최초 등록 2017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는 대로 침수, 화재, 렌트, 영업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상 누유누수 없는 깔끔한 컨디션으로 출고하시고 한 달 2,000km까지 성능 보증 또한 원활히 가능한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X6 차량 바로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만나보실 BMW X6 차량 30D xDrive 4륜구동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호불호 없는 블랙 바디입니다. 시트 색상도 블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장 컨디션은 사전 검수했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 확인을 했습니다. 헤드라이트 또한 깨짐이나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헤드라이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측면부 따라서 보시면 운전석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단차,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사이드 스텝과 roof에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 타이어 휠 컨디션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휠 컨디션 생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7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 보시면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틴팅 시공도 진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뒷타이어 휠 컨디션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70% 이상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후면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후면부 트렁크 lid, 범퍼 라인 모두 도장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전동 파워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넓은 수납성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장재 오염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luggage 스크린까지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버벅거림 없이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고요. 조수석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반질반질한 광택 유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뒷타이어 휠 컨디션, 네, 깔끔한 휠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따라서 앞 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이렇게 4짝 모두 휠 컨디션 한번 보셨고요. 들어가서 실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1열 공간부터 보시도록 할게요. 중요한 시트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네, 굉장히 깔끔하죠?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보시는 대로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도 땀에 쩔어서 벗겨진 곳 없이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는 시트 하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전동 telescopic 버튼과 핸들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으로는 auto light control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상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11만 2029km 확인되고 있고요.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계기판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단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앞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트립 조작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주행의 재미를 더해주는 paddle shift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인포테인먼트 보시면 12인치 정도 되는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화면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보이시는 아이드라이브로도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해당 차량은 around view가 들어간 차량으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두 확인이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전후방 센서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은 intelligent safety 버튼인데요. 혹시 모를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버튼을 활성화해 놓고 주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버튼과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3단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미디어 즐겨찾기 버튼과 컵홀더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콘솔 쪽 보시면 전자식 기어 노브 옆쪽으로 차체 제어 장치 버튼, drive mode select 버튼, 주차 보조 시스템, view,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오토 홀드까지 모두 위치해 있고요. 지금 키는 보여지는 대로 하나이지만 두 개 모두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콘솔 박스는 양문 개폐 방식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대로 넓은 수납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USB 단자와 AUX 단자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따라서 상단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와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썬루프도 버벅거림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1열 공간 한번 간단하게 만나보셨습니다. 2열로 넘어가서 후석 공간도 바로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자, 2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도어 쪽 보시면 수동식 사이드 커튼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2열 시트 컨디션 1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시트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Armrest 공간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 2개와 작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센터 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 2개와 개별 공조기 버튼과 열선 시트 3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열 공간까지 한번 만나보셨고요. 이 차량 스펙과 금액 다시 한번 앞으로 가서 정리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BMW X6 30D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2017년 9월 최초 등록, 2017년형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3,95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모두 상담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